조인넷 화상회의 사용자분들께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러나 상당히 편리하고 실용적인 인터페이스 개별 조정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조인넷 사용자 인터페이스 수정은 정말 간단합니다. 타 솔루션처럼 고정된 인터페이스로만 사용하지 않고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자유자재로 개별적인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. 각 기능 탭들의 도구 모음 사용자 정의로 메뉴들을 간소화시킬 수 있으며 화상창, 제어판, 채팅창 등 모든 창들을 원하는 위치로 배열시킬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커서를 원하는 창의 경계선에 갖다 대면 마우스 포인터가 나침반 모양으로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그대로 클릭하여 원하시는 곳으로 끌어오시면 됩니다. 이처럼 메인 인터페이스에서 따로 분리시키실 수도 있고 기존 위치로 다시 끌어다 놓으면 원상복귀 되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원래 위치로 복귀시키실 때는 정확하게 그 위치에 맞춰놔야 하는 것이 아니고 근처에 끌어놓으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기존 위치로 자동 원상복귀됩니다. 또한 제어판, 채팅창, 비디오창 등도 회의실 화상창처럼 따로 분리가 가능하며 이 인터페이스 창들의 위치 배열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이처럼 쉽고 간단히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인터페이스 배열 조정이 가능합니다. 각 메뉴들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 고객님의 편리와 취향에 따라 창을 분리시킨 후 공유전자칠판 등의 화면을 메인으로 커다랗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인터페이스 개별 조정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